싼 것만 올라타자 산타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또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죠. 자, 로봇 관련, 물류 로봇 관련해서 제가 티로보틱스 거듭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 이 종목 또 십오 퍼센트 이상, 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물류 로봇, 어, 앞으로 계속 갈 수밖에 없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흐름을 보시면 뭔가 좀 느낌이 오지 않으세요? 어제도 이십 퍼센트 이상 장대 양봉 나와줬는데 오늘 또다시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런 종목들 빠르게 매수를 해서 수익을 얻어 가셔야 돼요. 제가 어제 올려드린 영상 보시고 물류 로봇에 관심이 좀 생기신 분들, 그래서 티로보틱스를 만약에 어제 매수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오늘 매수를 하셨다면 오늘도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무난하게 수익을 얻어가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자, 이 물류 로봇을 왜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다시 한번 이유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미국에 공장을 엄청나게 짓고 있습니다. 누가? 전 세계 모든 기업들이. 전 세계 대기업들이요, 미국에 아이알에이 수혜를 받기 위해서 미국 내 공장을 엄청나게 짓고 있는데, 문제는 뭐다? 일할 사람이 없다. 일할 사람이 없다. 자, 어, 어제죠, 어제. 어, 어제 우리나라도 지금 최저시급, 최저시급 내년부터 만 이천 원대로 올리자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들 보셨죠, 기사? 자, 지금 국내도 최저시급을 만 이천 원으로 올리려고 하는데, 만 이천 원 점주들 입장에서, 어, 개인적인 가게를 운영하시는 우리 소상공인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소상공인 입장에서 만 이천 원 주고 최저시급 만 이천 원 주고 사람을 써야 됩니다. 어쨌든 혼자서는, 어, 가게 운영이 힘드니까 사람을 써야겠죠. 그런데 이 돈을 주고 사람을 쓰자니 부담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물론 이제 가게마다 다를 겁니다. 가게마다 다르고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 어, 매출이라든지 뭐 상황에 따라 다 달라지긴 할 텐데, 그냥 우리가 단순하게 그냥 딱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씩 주고 이제 최저시급을 지급을 해야 되는구나, 이 얘기만 딱 듣더라도 어, 부담되겠는데, 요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거는 이제, 어, 사업을 운영하고 가게를 운영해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공감을 하실 텐데, 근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건 맞죠. 방향은 맞습니다. 어, 일단 물가가 지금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죠? 물가가 오른 만큼 인건비도 반영이 돼야죠.
방향은 시급이 올라가야 되는 방향은 맞는데 당장 닥쳤을 때 우리 소상공인, 어, 가게를 운영하거나 사업자분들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로봇, 인력을 대신할 이 로봇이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더 커질지도 모른다라는 게 저 산타의 생각이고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제 사람을 로봇이 대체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쪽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그쵸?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미래 방향, 미래 지향점이 어떻게 되는지. 인류가 살아가는 방식이요. 이제 앞으로 점점 자동화, 간소화, 간편화될 겁니다. 그러면 로봇이 인간이 하던 일들을 대부분 대신하게 되는 세상에 우리가 이제 살게 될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들 식당에 가면요, 서빙을 로봇이 대신하는 식당 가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로봇이 자동으로 음식을 가지고 여러분들 테이블까지 어, 서빙을 해주죠. 지금은 서빙에만 국한돼 있는데 이제 올 연말 되면요, 또 로봇법이 시행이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사람이 다니는 인도, 그 인도를 로봇이 다닐 수 있게 지금 법을 제정을 했어요. 제정을 해놓은 상황이라 연말부터는 로봇이 인도를 자유롭게 움직여도 아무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이걸 왜 시행을 하느냐? 바로 로봇이 여러분들 배달, 지금은 여러분들 저기 뭐야 배달의 민족이나 뭐 이런 것들 보면요, 저거 하잖아. 뭐지? 그 배달 라이더, 그죠? 뭐 우리가 배달 라이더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로봇이 대신하게 되는 시대에 곧 옵니다. 여러분들 로봇이 배달을, 여러분들 이제 음식 배달시키잖아요. 로봇이 갖다 줄 거예요. 이런 시대가 곧 옵니다. 낯설죠. 낯설, 낯설고 신기하고 선뜻 믿음도 안 가고 이해도 안 되고, 그쵸? 그런데 지금 이미 법까지, 법령까지 제정을 한 상황입니다. 이게 무엇을 뜻하느냐? 이제 이런 시대 곧 온다라는 거고요. 우리 인간이 이제 이런 시대에 적응을 해야 됩니다. 어, 이제 적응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시기, 이런 세상이 앞으로 펼쳐질 건데, 이 자동으로 움직이는 자동 로봇, 자동 물류 로봇, 로봇이 자율주행이 되는 겁니다. 자율주행. 로봇이 자율주행이 되니까 서빙도 하고 배달도 하고 다 가능한 거예요. 그럼 자율주행이 되는 로봇을 생산하는 기업, 주가가 올라가겠습니까? 안 올라가겠습니까? 올라가죠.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 앞으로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렇게 바뀌는 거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 매수 안 하실 겁니까? 무조건 매수해야죠. 매수를 해야만 합니다. 왜?
우리가 인류가 살아가는 방향이 이미 잡혀 있잖아요. 방향이 잡혀 있으면 그 방향 안 바뀝니다. 그 흐름에 여러분들 몸을 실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계속해서 이 영상, 물류로봇 관련된 영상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올려드리면서 이 종목 사야 된다, 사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외치고 있는 겁니다. 자, 저 산타가 선물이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준비해왔다 그러잖아요. 선물 받아가세요. 제가 무료로 공짜로 나눠드린다는데 굳이 선물 안 받아가시는 이유가 뭔지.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숫자 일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남겨주시고 제가 리포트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리포트 어떻게 나눠드리는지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열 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어, 그런 것들은 뭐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뭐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음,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어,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오십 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음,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어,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어, 잡주, 뭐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뭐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어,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어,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에이아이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유월 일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유월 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에 거의 한 두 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음, 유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오월달, 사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신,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브이티지엠피, 이 종목 아시나요? 브이티지엠피, 어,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브이티지엠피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어, 브이티지엠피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어, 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유월 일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유월 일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유월 일일 한번 보겠습니다. 브이티지엠피. 어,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유월 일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유월 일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음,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뭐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유월 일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브이티지엠피 리포트, 증권사 리포트가 어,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백 퍼센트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어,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어, 회신 넣어 드릴 수 있으니까 어, 빠르게 연락 주시고, 어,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어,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어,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어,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